이 아이는 크리스티 다운이라는 아이인데요. 흑모종이에요. 얘가 이 아이 꽃이 너무 이뻐. 흑모종들이 온 꽃이 되게 이쁘거든요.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하나를 했는데 이제 그 당시는 흑모종에 대해서 잘 몰랐죠. <laughs> 알고 보니까 흑모종이 굉장히 키우기 까다로운 아이들이더라고요. 근데 여기 흑모종이라면 그러니까 검은 털이 있다는 거예요. 흑모 해가지고 짧은 털이 자세히 보시면 털이 있죠. 뒷면에도 잘 보이나? 이런 식으로 줄기, 잎 이런 데 보면 벌브, 줄기, 잎 이런 데 보면 까만 털이 다 있죠. 이렇게 해서 애들을 요렇게 있는 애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흑모종이라고 보통을 이제 말을 하죠. 근데 이런 애들이 꽃이 보면 되게 이뻐요. <laughs> 꽃들이 보면 어떠냐면 대체적으로 흰색에 그 립 있죠. 립 부분이 이게 붉거나 진한 주황이거나 막 약간 노르스, 완전 노랑이거나 이런 식이죠. 그러니까 포모섬이라든가 뭐 자이라 그린 프로스트, 그 다음에 뭐 벨라트리움, 그 호홍스코리는 크리스탈럼 뭐 이런 스타일 이쁘잖아요. 걔들이 거의 전부 다 흑모종이거든요. 흑모종에 들어간 애들이에요. 식용소 그것도 있다. 그것도 있고, 걔는 좀 노란 느낌, 노란 꽃인데 대신에 얘들이 이제 키우기는 어려워도 그 꽃의 그거는 길어요. 화기가 굉장히 길어요. 피면. 저도 이제 이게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이제 키워보려고 했는데 처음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. 이제 맷벌브 없이 샀는데 크기도 더 작았고, 처음 샀을 때 이게 지금 1년 넘어가지고 이만큼 큰 거예요. <laughs> 이게 촉도 이제 새촉들도 많이 이게 앞에 나오죠. 나오고 크기도 꽤 커져가 5분에 이제 오늘 분갈이 해가지고 분갈이 기념으로 <laughs> 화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<laughs> 뿌리가 밖으로 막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 뿌리 좀 집어넣고 이래서 조금 큰데 옮겼는데, 얘들이 이제 보니까 이게 털이 있다 보니까 이제 고산지대에만 주로 분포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떠냐면 고산지대면 서늘하죠. 서늘해야 하는데 처음 이제 이 털들이 그 고산지대에서 그 수분 같은 걸 이렇게 이슬 같은 거 온도 편차 나면 이슬이 맺히잖아요. 뭐 이런 걸 이제 흡수한다는 말도 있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, 아무튼 이제 서늘한 곳에 있어야 하는데 한국은 그렇지 않잖아요. 여름이 있잖아요. <laughs> 여름부터 봄, 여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절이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그 더위에 약해요. 털이 있으니까 아무래도. 그래서 얘들은 키우려면 좀, 그 좀 그 물을 조금 약간 건조하게, 그리고 시원하게 키워야 돼요. 처음에 샀을 때도 이제 제가 샀을 때는 이제 요게 그 벌브가 몇 개 없었어요. 크기도 작고 그 상태로 샀는데 얘가 갑자기 이제 그냥 보통 놔두는 난대에 같이 이제 놔뒀거든요. 근데 막 잎이 뭐 축축 처지는 거야. 잎이 진짜 막 이게 쭉쭉 처져요. 다 처지고 막 이게 흔들면 흐늘흐늘할 정도로 뭔가가 이게 죽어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, 너무, 너무 이 어떻게 살릴까 막 걱정하다가 그 에어컨 제일 가까운 데 놓는 그 위치가 있거든요. 에어컨 제일 가까이 해가지고는 이렇게 그 좀 뭐랄까 좀 시원하게 키웠어요. 에어컨도 여름엔 에어컨은 거의 직접 밖에 <laughs> 거의 밖에끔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습도에 약하니까 너무 이제 그런 데는 약하니까 부작을 많이 하게 하는데, 저는 이제 부작은 워낙 어리다 보니 부작은 안 했고 요 분에 키웠는데 대신에 이게 걸려 있어요. 그냥 공중에 걸려 있다 보니까 빨리 마르더라고요. 물을 주면 빨리 마르고 시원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회복하는데 제가 보니까 그 상태를 회복하는 게 반년이 넘었던 것 같아요. 반년이 넘으니까 겨우 좀 이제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워낙 어릴 때 어린 묘를 사다 보니까 걔가 이 한국 날씨에 <laughs> 적응하는데 자기가 크면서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반년이 넘었을 거예요. 아마. 그 1년 다 넘었으니까 반년 좀 넘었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제 살아나더라고요. 살아나면서 싹이 나고 이제 순이 새로 나면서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이제는 순도 많고 꽤 풍성해졌어요. 풍성해지고 진짜 몇 쪽 없었거든요, 이거. 근데 풍성해지고 이제 이래 돼서 아마 내년 봄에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런 기대를 하게 만드는 지금 상태로까지 많이 컸어요. 아, 꽃이 이뻐서 그런데 꽃이 진짜 이쁘거든요, 독특하게. 그래서 얘를 한번 고생시키고 나니까 이게 흑모종이 이제 까다롭던 걸 그제서야 알게 됐죠. 그래서 아, 이쁘긴 해도 흑모종을 다시 들이지를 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얘 하나 잘 키워보자. 얘가 잘 크면 나중에 뭐 어떨지 몰라도 우선은 얘 하나 잘 키우자. 그래서 이제 흑모종의 어떤 그 성장 과정을 제가 좀 익히고 난 다음에 뭘 해야겠다 싶어서 우선은 얘가 이제 워낙 풍성하고 이래 돼서 분갈이 돈을 해줬고 오분 해줬고, 뿌듯해가지고 우선 한번 촬영을 해봐요. <laughs> 독특한 아이예요. 저는 살 때도 몰랐어요. 꽃만 이뻐가지고 흑모종이라는 게 <laughs> 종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덥석 샀네요. 그냥. 그렇더라고요. 하여튼 좀 까탈스럽다고 하지만 또 잘 키우시는 분들은 잘 키우더라고요. 그러니까 잘 키우시는 분들 보면 대체적으로 시원하게 통풍 잘 되게, 그리고 너무 과습하지 않게. 그러니까 어떤 난의 특징은 거의 통풍이나 과습 그런 거잖아요. 시원하게 키우고 통풍이 잘 되는 그거는 기본적인 특징인데, 얘는 조금 더 그거를 조금 더 시원하게 더 통풍이 잘 되게 키우면 잘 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처음 모르고 그냥 막 같이 그래서 했는데, 얘는 보니까 좀 그래 키우면 또 어렵지 않게 키우신다고 하더라고요. 키우신 분들은 보니까, 잘 키우신 분들은. 그래서 흑모종 얘는 이제 그렇게 키우시면 돼요. 너무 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. 대신에 이제 정말 시원하게 키우세요. 시원하고 통풍 잘 되게. 그러니까 영 어렵다, 그게 어렵다 싶으면 그냥 부작으로 하세요. <laughs> 부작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어요. 빨리 마르잖아요. 빨리 마르고, 조금 더 이제, 그러니까 과습에 이제 강하게 되죠. 과습을 안 하게 되죠. 과습 안 하게 그렇게 키우고, 장소는 좀 제일 시원한 곳에 놓고, 그런 식으로 키우시면 됩니다. 꼭 보고 싶네요. 꽃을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.